섬 속의 섬 우도 등대. 마음의 길을 찾아 등대를 찾아 가끔 무작정 떠나보는 건 어떠세요? 소처럼 우직하게 바다를 지키며 서 있는 등대가 있는 섬, 섬 속의 섬 우도를 지금 만나러 갑니다. 아, 세상에는 등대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을 밝혀주는 선생처럼 세상에는 등대 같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설레는 마음을 바다가 먼저 알고 뱃머리를 당깁니다. 기분 좋은 바람이 불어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반가운 인사들이 뭉게뭉게 구름 같은 미소를 피워내고 갈매기도 덩달아 흥에 겨운 모양입니다. 배는 어느새 섬에 닿았습니다. 우도는 제주를 참 많이 닮았습니다. 홀로 걸어도 외롭지 않은 건 엄마 같은 바다가 늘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우도에서 가장 높은 곳 우도봉에는 두 개의 등대가 있습니다. 우도 등대는 우도봉의 깎아지른 절벽 위에 서서 백 년이나 불을 밝혀오다가 지금은 새 등대의 임무를 맡긴 채 지나간 시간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나란히 선 새 등대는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한 회전식 동명기를 설치해 오십 킬로미터 밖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등대에서 소화, 바다의 향기가 좋아 평생 그 바다에 길을 내며 사는 등대가 있다. 그가 오랫동안 저 혼자 밤을 비추었듯이 누가 찾지 않아도 바라봐주지 않아도 그가 선 자리에 빛이 되었듯이 좋은 때나 좋지 않은 때나 모든 순간은 의미가 있다고 내 안을 비추는 등대 하나 불을 밝혀온다. 마음길 잃어 누군가 작은 불빛 하나 위로가 된다면 기꺼이 곁을 내어 파도 소리, 바람 한 줌 나누며 살아가라고.